제일 안전하고 적지 효과도 좋고 하고 나면 기분도 좋은 게 순서대로 바닥과 황토길입니다. 다양한 바닥에 발을 노출시키면 그만큼 자극도 많아지고 실제 뇌의 자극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리고 맨발로 걸을 때 이게 되게 중요한데 맨발 걷기의 목표가 뭔가예요? 저는 맨발 걷기를 여러 사람하고 같이 할 때도 있고 혼자 할 때도 있는데, 같이 할 때는 대화를 나누면서 걸어서 좋고, 혼자 걸을 때는 거의 이제 명상하는 느낌이에요. 진정한 나하고 이렇게 만나는 시간이 바로 맨발로 혼자 걷는 시간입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죽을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아니면은 내가 나 때문에 죽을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네?
내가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죽을 가능성이 높다고요? 몇 배나 높겠습니까? 30배 빙고. 우리나라 타살률은 10만 명에 한 명꼴이고요. 전 세계에서 제일 낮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요새 신문에 뭐 이상한 살인사건 나오고 막 이러니까 우리나라 굉장히 위험한 것 같죠? 이거 전 세계에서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신문에서 자극적으로 보도를 해서 그런 거예요. 자살률은 세계에서 제일 높습니다. 내가 나를 몰라서 죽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자꾸 다른 사람 무서워하고 다른 사람 눈치 볼 게 아니라 내가 진짜로 뭘 좋아하는지를 몰라서 죽는다니까요. 내가 내 감정에 쏠려서 죽어요. 감정은 사실이 아니에요. 감정은 그때그때 왔다가 가는 바람이나 구름 같은 건데 그 감정 때문에 열받아서 진짜 죽거든요. 그래서 맨발 걷기를 혼자 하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이 지구와 맨발로 만나면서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삶이 어떤 건지, 나는 어떤 때 정말 가장 나다운지 살펴보는 거 너무 중요해요. 자, 이분이 이제 다니엘 카네만이라고 심리학자인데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분입니다. 이분이 실제로 내 안에는 기억자 또 경험자라는 서로 다른 자아가 둘이 있다. 조성모가 꼭 그렇게 노래하지 않아도 내 속엔 내가 너무 많죠. 기억자는 주로 말 그대로 기억을 먹고 살아요. 그래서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물을 때 대부분 기억자로 대답합니다. 내 기억에 나는 어느 학교를 나왔고 무슨 일을 하고 누구의 아들이고 딸이고 누구의 엄마고 이런 것들 다 기억이죠. 그리고 실제로 내 몸이 경험하는 거 있습니다. 우리 맨발로 땅을 디디면 그 느껴지는 감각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내 몸이 느끼는 경험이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살아가는 자아가 있고 기억을 통해서 살아가는 자아가 있는데, 기억자하고 경험자하고 둘이가 사이가 좋을 때도 있지만 좀 나쁠 때도 있어요. 내 생각으로는 나는 지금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작심하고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 왜 다시 또 폭망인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훨씬 더 심각한 다른 느낌도 많이 들어요. 저 인간은 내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결혼을 했는데 내 눈 내가 찔렀지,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건 기억이죠, 기억. 누가 더 힘이 센 것 같습니까? 기억자하고 경험자하고. 기억이 대체로 셉니다. 경험자가 더 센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대체로 기억자가 더 힘이 세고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다고 할 때는 몸이 힘든 것보다 기억이 힘든 기억이 훨씬 힘들어요. 그래서 이 기억자가 경험자를 꾸짖으면서 극단적으로 몰아붙이면 그런 현상을 자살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저기 김주환 교수의 그 내면소통이라는 책이고요. 여기 보면 기억자, 경험자와는 또 다른 자아, 배경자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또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환자분들하고 같이 맨발 걷기 하던 장면인데요. 여전히 우리는 신발을 신고 사회 속에 살면서 나를 보호해야 된다는 느낌을 강하게 갖습니다. 그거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일상 속에서 그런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탈출해서 놀이터 같은 데서 사람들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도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맨발로 산책하게 되면 아, 여기가 놀이터구나 하는 느낌을 얻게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을 꼭 치료한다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환자분들하고 함께 사는 거예요. 함께 사는 이 평화로운 느낌 속에서 치유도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꼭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맨발을 통해서 건강하고 오래 사시는 거, 치매를 예방하는 거, 이게 뇌 인지를 다 좋게 만드는 일들이거든요. 어쩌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을 만나는 일이에요. 어떤 분들 그렇게 유리 조각 같은 거, 못 같은 거 이런 거 바닥에 박혀 있으면 내 발을 다칠 텐데 어떻게 맨발로 하나요? 그래서 제가 그때마다 이제 비닐 장갑하고 비닐봉지 하나 들고 갑니다. 그런 분들의 우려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가지고 보이는 대로 다 줍습니다. 유리 조각도 줍고 캔 뚜껑 같은 것도 줍고 열심히 줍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지구로부터 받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가 지구한테 뭐 세금을 냅니까? 무슨 봉사료 같은 거 안 내잖아요. 그러면 지구에게 박혀있는 그 유리 조각을 볼 때 그런 거 하나라도 빼줘야 되지 않겠어요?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제가 걷다가 유리 조각이 그렇게 땅에 박혀 있는 거 보면은 마치 제 살에 뭐가 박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걸 줍게 됩니다. 지구가 나와 둘이 아니듯이 맨발로 함께 걸으면 나와 같이 걷는 이 사람도 나하고 둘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신발을 신고 만나게 되면 이 자리에서는 다 이게 부도체잖아요. 부도체. 전기가 통하지 않죠. 그러니까 각각 다 다른 개인입니다. 경상도 사람, 전라도 사람, 대한민국 사람, 일본 사람 다 다르죠. 그렇지만 맨발로 만나게 되면 지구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가 다 하나로 만나게 됩니다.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 저항이 0이에요. 맨발로 땅과 만나면. 우리는 저항 없이 다 통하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경상도 사람도 아니고 대한민국 사람도 아닙니다. 그때는 우리가 지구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구인으로 만날 때 이 지구가 얼마나 평화로운 곳이고 전쟁터가 아니라 놀이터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맨발로 여러분들이 평화로운 지구별 여행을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